여러분 안녕하세요. 소리낫쏘리, I'm 소리, 소리입니다. 우선 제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구독부터 꾹 누르시고 시청해주세요. 꾹. 여러분, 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을 하면서 손 씻기, 그리고 외출 시에 꼭 마스크 쓰기 등과 함께 사회적 거리두기라는 조금 생소한 표현을 많이 들으실 텐데요. 저도 이렇게 거리두기라는 단어만 들었을 때는 무슨 뜻인지는 알겠지만 확실한 뜻은 잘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뜨든. 사회적 거리두기란 1. 모임에 당분간 자제하기. 2. 외식은 많은 사람이 모이기 때문에 자제하더라도 소상공인을 위해 포장해서 집에서 먹기. 3. 택배 배달 음식이나 배송업체는 미리 카드로 선결제를 하고 여의치 않으면 카드 또는 현금을 주고 받은 후에 손을 씻기. 4. 외출 후 귀가할 때에도 외투를 털고 들어오고 곧장 바로 손을 씻는 거죠. 그 다음에 5. 가정에서도 서로 식사할 때 국이나 찌개를 떠먹지 않고, 같이 떠먹지 않고 덜어서 먹기, 손으로 입을 가리고 대화하기. 그래서 주는요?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들리겠지만 이렇게 최대한 조심해서. 6. 공영시설이나 용품을 이용할 때는 마스크는 필수고요. 버튼이나 난간을 만진 후에는 꼭 손을 씻는 거죠. 그 다음에 7. 개인용품 이용할 때도 휴대폰이나 PC 등은 알코올로 자주 닦아주고 개인 치약을 이용하기입니다. 이상 사회적 거리두기였습니다. 그래서 요즘 저도 최대한 외출을 자제하고 있고 또 사람들이 많이 모인 곳에는 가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 반가운 사람을 만나도 악수나 허그 대신에 조금 다르게 반가움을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중교통 수단을 이용할 때 최대한 거리를 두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갇혀있는 느낌이 드니까 평소에 안 가던 곳에 오히려 더 가고 싶어지기도 하네요. 그래도 바이러스 감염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접촉을 피하다 보면 거의 자가격리하듯이 집에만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집에만 있다가 또 다른 부분에 이상이 생기면 안 되겠죠? 이걸 본말 전도라고 하죠. 그래서 오늘은 집순이로 유명한 저 소리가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트레이너나 인스트럭터가 아니지만 요즘에는 운동을 알려주는 좋은 앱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준비했습니다. 바로 라이크핏입니다. 자, 우선 어플에 들어가셔서 검색 라이크핏 한 다음에 받아요. 엽니다. 열면 로그인을 해야지 시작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메일이나 카카오톡 아이디로 로그인을 할 수 있으니까 간편하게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이렇게 둘러보다가 my challenge가 있더라고요. 내가 참여 중인 챌린지 리스트가 있는데 직각 어깨 만드는 사르르 챌린지가 제 눈에 확 띄었거든요. 이 챌린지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깨니까 굳이 일어서서 하거나 그런 거 안 해도 되겠죠? 저는 집에 있을 때 거의 침대 위에서만 생활을 하기 때문에 앉아서 누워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중인 챌린지 상위 53% 참여자 평균 운동 기록이랑 나의 운동 기록을 비교할 수 있나 봐요. 며칠 이상 완료 시 추첨해서 선물도 줘요. 헉! 약간 이게 경쟁하듯이 하는 건가? 인공지능 동작 인식으로 운동을 가이드해주는 서비스래요. 점수를 또 매겨주나 봐요. 이거를 이렇게 보면서 나를 찍으면서 하는 건가 봐요. 카메라 권한 허락하고 side lateral raise, 어깨 삼각근, 승모근 상부 시작하기, 컨텐츠 다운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제가 원하는 운동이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
시선은 앞이나 천장을 바라보신 10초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어깨와 몸의 피로를 풀고 햄스트링을 스트레칭해주는 동작입니다. 매트 위에서 몸을 들고 거꾸로 V자를 만들어주세요.
이야! 네.
한쪽 무릎을 살짝 굽혀주세요. 10초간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와, 정말 이거 보면서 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반대편도 똑같이 스트레칭 해줍니다.
저는 원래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운동하는 영상 유튜브에서 찾아봐서 했는데 이렇게 어플로 하면 저를 측정하면서 할 수 있거든요.
스트레칭 시 무리를 한다면 다칠 수 있으니 항상 조심해주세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끝났습니다. 이게 제가 한 건 전신 스트레칭인데 스쿼트, 런지, side crunch, leg raise, 그리고 매달 새로운 운동이 추가된대요. 너무 좋다. 그러면 정말 집 밖에 나가지 않아도 여기서 이렇게 코칭도 해주고 자세도 잡아주고 설명도 잘해주니까 진짜 밖에 나가지 않고 집에서 혼자 해도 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챌린지를 할 수 있고 진짜 잘하면은 칭찬만 받는 게 아니라 칭찬도 되게 잘해주거든요. 근데 선물까지 줘요. 그리고 내가 운동한 날 체크도 해주고요. 지금 챌린지하고 있는 게 시작부터 종료하는 기간이 있대요. 그래서 지금 14일 남았대요. 오늘 전 하루를 완료했습니다.
나의 운동 이력도 있고, 오늘 운동한 시간 5분, 오늘 소모한 칼로리 26칼로리. <laughs> 그냥 가만히 누워있는 것보단 낫죠. 다른 운동에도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네요. 집에 있을 때. 여러분, 빠른 시일 내에 바이러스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나서 공연도 보러 가고 북적이는 시장에도 가고 여행도 갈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은 우리가 사회적 거리두기에 주의를 해야겠죠. 그렇다고 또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고 또 아무리 집순이어도 집에 있으라고 그러니까 더 나가고 싶고 그러거든요. 근데 또 가만히 있으면 건강에 안 좋으니까 아까 제가 추천해드린 이 라이크핏을 이용해서 운동을 간단하게도 할 수 있고 스트레칭도 할 수 있으니까 해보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써보니까 굳이 정말 운동장 나가서 하지 않아도 집에서 너무너무 간단하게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운동 맛집 어플인 것 같습니다. 강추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집에 혼자 있을 때 어떤 걸 하면 좋을지 댓글로 나눠주시고 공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